메르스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었던 평택 성모병원의 재개원을 축하해주기 위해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평택 성모병원을 방문했습니다. 이날 방문에는 남경필 경기도지사, 경기도의회 의장을 비롯한 도의회 의원, 평택시 부시장, 병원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병원 입구 선별진료소에서 손소독 등의 검진을 시작으로 평택시민과 함께하는 희망나무의 응원 메시지 전달, 재개원의 의지를 새롭게 다지는 간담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남경필 도지사는 어려울 때 우리는 하나였고 하나 된 힘으로 메르스를 극복했다며 국가가 메르스로 피해를 본 병원에 대한 지원을 해주고 있는 만큼 평택 성모병원 또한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경기도에서 많은 노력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평택 성모병원은 병원 전체를 밀폐한 뒤 420개의 병상과 응급실, 보호자 대기실 등 병원 구석구석을 소독했고 최초 메르스 환자가 머물렀던 병실에는 환기구를 설치하는 등 지난 6일 건강검진을 시작으로 재개원했습니다.